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루마콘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 파괴의 빛 GX 시절 마지막 부스터 팩이죠. 자, 그러면 오늘은 한번 여기에 나오는 메인 카드인 어니스트, 심지어 holographic rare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잔말 없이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팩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니스트 holographic까지 몰라도 일단 어니스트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 사신의 순유, 충전지맨, 섬광의 패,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서번트, 그 다음에 교체 깨구리, 깨구리? 무지개 인력, 뿔개구리, 급속 충전기, 볼케닉 퀸, 그 다음에 다크 발키리어, 어그레시브 클리우디언, 라이트 리사일렌스, 라이트로드 드래곤, 그라고니스, 스페이시어 기프트, 아르카나 포스, 더 체리어트, 아르카나 콜, 라이트로드 드래곤 그라고니스, 습지초원, 아르카나 포스 제로 더 풀, 교체 깨구리, 다이스 이펙트, 휴대용 배터리, 뿔개구리, 디 포메이션, 아르카나 포스, 더 러버즈, 사신의 순유, 라이트로드 비스트울프, 솔라 익스체인지, 아르카나 포스 1 더 매지션, 다크 발키리어, 황금빛 죽도, 섬광의 일루전, 충전지맨, 컵 오브 에이스, 아르카나 포스, 디 엠퍼러, 무지개 인력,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, 컵 오브 에이스, 아르카나 포스 3, 디 임프레스, 아르카나 포스, 템퍼러스, 리본 리본, 라이트 리사일렌스, 혹성에서 온 물체 A, 솔라 익스체인지, 아르카나 포스 3, 디 임프레스, 브레이디얼 체인지, 라이트로드 서머너 루미나스, 매직기어, 아르카나 포스, 디 엠퍼러, 인조인간 사이코 리터너, 라이트 리사일렌스, 라이트로드 워리어 가로스, 스페이시어 기프트, 아르카나 포스 제로, 더 풀. 저지먼트 드래곤 울트라 레어. 와, <laughs> 이게 나오네. 여기서 나오는구나 이게. 저지먼트 드래곤. 꽤 유명하다고 해야 돼. 유명한 카드죠. 어쨌든. 잠깐만. 가격은 얼마 안 되는데, 꽤 멋있습니다. 그래도. 네. 울트라 레어 나왔네요. 팽로크, 아르카나 콜, 혹성에서 온 물체 A, 습지초원, 아르카나 포스 1 더 매지션, 검투수 가이제러스, 사신의 순유, 충전지맨, 급속 충전기, 아르카나포스 제로, 더풀, 아르카나포스 3, 디 임프레스, 어그레시브 클라우디언, 혹성에서 온 물체 A, 솔라 익스체인지. 오! 어니스트! 뭐야! 오, 얼티? <laughs> 와, 잠깐만, 뭐야 이거? 깜짝 놀랐네 이거. 이거 꿈인가? 꿈. <laughs> 아, 홀로는 아닌데, <laughs> 진짜 나올 줄 몰랐네. 아, 씨. 아, 이거 홀로는 아니어가지고, 아, 그래도, 와, 씨, 이쁘다. 오, 이거 빛이 반사돼가지고, 잠깐만. 아, 이거, 와, 이거 어니스트. 예. 효과는 이렇고요. <laughs> 네. 와, 씨, 잠깐만. 오니스트가 진짜 나오네. 이 부스터팩에서 두 번째로 비쌀 텐데, 와, 잠깐만. <laughs> 이거 어니스트가 진짜로 나올 줄 몰라가지고, 잠깐만. 와, 씨, 이거는 protector 써야지, 이건. 자, 이거는 바로 protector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감동인데, 진짜로 나올 줄 몰랐네. 오, <laughs> 잠깐만. 아, 예뻐, 예뻐, 예뻐. 아, 좋습니다. 일단, 어니스트 ultimate rare 나왔네요. 아르카나 포스 1 더 매지션, 다이스 임팩트, 충전지맨, 습지초원, 그 다음에, 뭐야! <laughs> 아니, 얼티가 또 나와, 연속으로? 엔틱기어 얼티미트 골렘. 이름부터가 또 얼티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무튼, 와, 얼티메이트 골렘. 와, 얼티가 두 개가 연속으로 뜨네요, 이게. <laughs> 아, 잠깐만. 그러면 뒤에는 거의 슈퍼 레어가 다 몰려있을 텐데, 여기서 뽑을 수 있는 고레어도는 다 뽑았죠, 그러면? 아, 이러면 홀로는 안 나오는데, 아, 기대도 안 했다, 어차피. 솔라 익스체인지, 아르카나 포스, 디 엠퍼러, 다이스 임팩트, 사신의 순유, 팬텀 드래곤. 오, 슈퍼 레어네요. 오, 슈퍼 레어. 커브 오브 에이스, 아르카나 포스, 더 러버즈, 황금빛 축도, 무지개의 인력, 더커. 이것도 슈퍼 레어. <laughs> 이거 얼티랑 계속 슈퍼가 이거, 아, 지금 얼티가 두 장이 계속 떠가지고, 얘네들은 지금 눈에도 안 들어와요, 지금. <laughs> 매직기어, 아르카나 포스, 더 체리어트, 리본 리본, 휴대용 배터리, 디스크 라이더, 디포메이션, 크로스포터, 덱로크, 섬광의 일루전, 리미트 리버스. 이거 슈퍼 레어구나. <laughs> 이거 슈퍼 레어 아닌 줄 알았네요. 일단은 리미트 리버스 슈퍼 레어, 세 번째 슈퍼 레어가 나왔네요. 자, 그러면 뒤에 거는 거의 다 이제, 아, 평범한 카드일 텐데. 사신의 순유, 충전지맨, 섬광의 패, 아르카나포스, 디 엠퍼러, 누전, 생의 늪지, 섬광의 일루전, 라이트로드 드래곤, 그라고니스, 능력조정, 크로스포터, 어그레시브 킬리우디언, 라이트 리사일렌스, 뿔개구리, 섬광의 패, 아르카나포스, 더 체리어트, 무지개 인력, 뿔개구리, 급속 충전기, 아르카나포스 디 임피리어스, 저스티스 월드, 아이스 임팩트, 휴대용 배터리, 충전지맨, 급속 충전기, 아르카나포스 더 러버즈, 아르카나콜, 라이트로드 드래곤 그라고니스, 습지초원, 아르카나포스 더 매지션, 누전, 황금빛 죽도, 섬광의 일루전, 혹성에서 온 물체 A, 습지초원, 아르카나포스 디 엠퍼러. 이거 아르카나포스 그만 나오면 안 되나? 이름이 어려워. 리본 리본, 라이트로드, 아니 라이트 리사일렌스, 아르카나포스 더 문, 솔라 익스체인지, 아르카나포스 디 임피레스, 사신의 순유, 라이트로드 비스트 우프, 솔라 익스체인지, 아르카나포스 제로 더 풀, 저스티스 월드, 무지개의 인력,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, 컵 오브 에이스, 볼케닉 퀸, 빛의 결계, 백로크, 아르카나 콜, 아르카나코스 더 문, 컵 오브 에이스, 아르카나포스 더 매지션, 그래디어 체인지, 라이트로드 서머너 루미나스, 매직 기어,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서번트, 종인의 땅, 휴대용 배터리, 라이트로드 워리어 가로스, 디 포메이션, 미러클 플리퍼, 시조 신조, 시무르그, 검투수 가이저러스, 사신의 순유, 라이트로드 파라딘 제인, 매직 기어, 아르카나포스 더풀, 아르카나 콜, 라이트로드 파라딘 제인, 디 포메이션, 볼케닉 퀸. 드라군 디 엔드. 뭐야 이거 울트라 레어가, 잠깐만, 이거 울트라 레어도 두 장씩 나오나요? 이거 얼티만 두 장 나온 줄 알았는데 울레도 두 장 나오는구나. 오, <laughs> 잠깐만, 이건 예상치 못했는데. 섬광의 일루전, 라이트로드 파라딘 제인, 스페이시어 기프트, 크로스포터, 고블린 전차부대, 문마불 스톰 드래곤, 무지개의 인력, 라이트로드 워리어 가로스, 디 포메이션, 볼케닉 퀸, 라이트 리사일렌스, 아르카나포스 더문, 히어로 마스크, 크로스포터, 그 다음에 전지맨 버튼형, 저주받은 하인부인, 그레디얼 체인지, 라이트로드 서머너 루비나스, 스페이시어 기프트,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서번트, 아르카나콜, 혹성에서 온 물체 A, 능력조정, 미러클 플리퍼, 전지맨 업무용. 자, 그러면 이제 파괴의 빛 마지막 팩입니다. 골든 레이디버그, 휴대용 배터리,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, 히어로 마스크, 마지막은 미러클 플리퍼. 자, 그럼 오늘은 파괴의 빛 GX 마지막 부스터 팩을 한번 까봤고요. 슈퍼 레어 3장, 울트라 레어 2장, 그 다음에 ultimate rare가 2장이 나왔습니다. 그 중에서 제일 수확이 좋았던 거는 이 어니스트. 아, 홀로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얼티가 나와줬네요. 이거 처음으로 이게 <laughs> 메인 카드가 나오는데, 와, 진짜로 까면서 제일 기쁜 순간이 아닐 수가 없는데, 네, 오늘 괜찮은 수확이었다고 생각하고 짝들도 이렇게 <laughs> 수백 장이 쌓였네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저는 다음 카드깡에서, 다음 부스터팩 카드깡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